My Little Tiger.
박스를 열면 본품과 설명서, 퍼즐이 있습니다. 건전지 lock 장치를 풀어주세요. AA 건전지 2개가 필요합니다. Lock 장치가 있는 GiiKER 슈퍼 슬라이드 퍼즐은 마이리틀 타이거에서만 만날 수 있어요. 게임 방법. 슈퍼 슬라이드 퍼즐은 가운데 표시된 출구에 빨간 큰 퍼즐을 넣는 게임입니다. 먼저 빨간색 on off 버튼을 길게 눌러 전원을 켜주세요. 화면에 표시된 대로 퍼즐을 배치해주세요. 큰 퍼즐, 작은 퍼즐, 긴 퍼즐 총 3종류의 퍼즐이 있으며 연두색 퍼즐은 긴 퍼즐을 눕혀 배치해주세요. 배치 후에 퍼즐을 움직여서 빨간 퍼즐이 출구로 오게 되면 스테이지 통과! 스테이지를 완료하면 자동으로 다음 스테이지로 진출합니다. 계속해서 문제를 해결해보세요. 스테이지 선택. 왼쪽 또는 오른쪽 버튼을 짧게 누르면 이전 및 다음 문제로 바꿀 수 있습니다. 총 511가지 스테이지로 구성되어 있어요. 힌트 모드. L 버튼을 2초 동안 누르면 힌트 모드로 전환됩니다. 오른쪽 버튼을 짧게 누르면 다음 경로를 확인할 수 있어요. 오른쪽 버튼을 길게 누르면 10회 이후 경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테이지가 너무 어려울 땐 힌트 모드를 사용해보세요. 타임 챌린지 모드. C 버튼을 2초 동안 누르면 타임 챌린지 모드로 전환됩니다. 화면의 불빛이 다 꺼지기 전에 스테이지를 완료하세요. 제한 시간 내에 풀지 못하면 도전 실패입니다. 해결 속도에 따라 등급을 부여하니 높은 등급에 도전해보세요. 음소거. L 버튼과 C 버튼을 동시에 길게 누르면 음소거가 됩니다. 한 번 더 길게 누르면 음소거가 해제됩니다.